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재미있는 일이 많았나요? 혹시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나요? <laughs> 오늘 어떤 기적이 일어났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하고 또 같이 나누고자 하는 책은요, 두 분의 어메이징한 소녀들, 할머니들의 얘기, 이야기 책입니다.
Well, I just follow what I want to do in life. I do enjoy each moment to the fullest.
어, 타샤튜더, 나의 정원, 그리고 모지스 할머니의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라는 책 두 권입니다. 제가 이 타사 튜더의 책을 한 십 년 전쯤에 한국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타사 튜더의 책이 몇 권 있는데, 어, 제가 이 책이 하드커버라 굉장히 무게가 나가거든요.
It just pleases me.
그런데도 여기 토론토까지 가지고 <laughs> 와서 매년 봄이 되면 꽃이 피는 시절에 꼭 이 책을 들춰보는 책입니다. 그래서 겉 페이지가 이제 많이 낡았어요. 주름도 막 지고요. 근데 이제 이 페이지가 안에 하드커버를 보호해 주니까 제가 오랫동안 이 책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타사 튜더의 책이 몇 권 있는데 저는 음, 이제 나의 정원이라는 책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너무너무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는 걸 보여주시고 있고, 그리고 할머니의 모습, 그리고 할머니의 너무너무 예쁜 강아지 매기의 사진도 나와 있습니다. 저는 봄마다 이 책을 보고 있으면 제 마음에 꽃들이 활짝 마구마구마구 피어나는 느낌이에요. 어, 너무, 어, 그 모든 꽃들과 또 가을 풍경, 겨울 풍경, 봄 풍경, 여름 풍경, 아, 너무 마음을 설레이게 하고, 음, 할머니의 그 거친 손이 너무나 아름다워 보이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이 타샤튜더 할머니의, 어, 백 년 동안의 삶, 어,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할머니의 그 백 년 동안의 삶을 엮은 영화가 또 개봉이 됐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올려드린 영상은 그 영화를 홍보하는 영상이에요. 어, 할머니가 어떤 삶을 사셨는지, 어떤 모습으로 사셨는지 아주 아름다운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영화를 보신 분이 계셨을 거예요. 자기의 인생을 아름답게 가꾸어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떤 한 가지 일에 정성과 사랑을 쏟고, 아, 묵묵히 그 일을 해간다는 것은 정말 아름답고 빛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사진 위주로 되어 있는 책이라 할머니의 글이 많지 않은데 제가 그 중에 정원이 찬란하게 빛나는 오월과 유월이라는 글 여러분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뉴 잉글랜드의 기후는 겨울이 아홉 달이고 썰매 타기에 적당치 않은 달이 석 달이라는 마크 트웨인의 말처럼 이곳은 사월에도 눈이 내리고 오월에 들어서도 늦서리가 내릴 때가 있습니다. 구월이 되면 벌써 서리 걱정을 하게 되지요. 서리 걱정 없이 정원을 돌볼 수 있는 기간은 사, 오 개월 정도나 될까요? 하지만 그것도 매년 다릅니다. 큰 눈이 오는 해가 있는가 하면 거의 눈이 오지 않는 겨울도 있고 초여름에 비가 한 달이나 계속 내린 해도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 동안의 기후는 뭔가 이상합니다. 하지만 사계절의 변화는 분명합니다. 겨울에는 기온이 영하 이십오 도까지 떨어지기도 하고 하루 종일 바깥 온도가 영하 십팔 도 이상 올라가지 않을 때도 있지만 삼월이 되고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면 눈이 녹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마음이 분주해지지요. 주문한 씨앗도 속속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정원을 둘러보면 여기저기에서 구근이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누렇게 말랐던 풀 사이사이에서 초록빛 새싹이 엿보이기 시작합니다. 문을 열어두면 이른 봄에 상쾌한 공기가 들어오고 작은 새들이 도란도란 지저귀는 소리도 들려, 들려옵니다. 헛간에 있던 닭들도 운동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여름용 우리로 옮겨줍니다. 겨울 바람꽃, 스노드롭, 크로커스 같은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봄이 찾아온 것이죠. 정원이 보다 더 아름답게 빛나는 때는 오월과 유월입니다. 수선화와 튤립이 모여 피기 시작하면 정원은 크림색 아지랭이로 둘러싸인 것처럼 보입니다. 물망초가 정원을 뒤엎으면 연보랏빛 베일이 쳐진 것 같지요. 오월 말에는 돌 능금나무에 꽃이 가득 피는데 그 모습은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붓꽃과 층층이 부채꽃이 어울려 정원을 보랏빛으로 물들일 때면 내가 좋아하는 작약의 봉오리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고 작약이 꽃망울을 터뜨리고 나면 이번에는 장미가 꽃필 준비를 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정성과 사랑을 쏟는 건 어떤 일이 있나요? 아, 그 일이 반짝반짝반짝 빛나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또 하나의 책은 인생에서 늦은 때란 없습니다. 모지스 할머니 이야기의 책입니다. 이 책 역시 그림책, 너무너무 훌륭한 한 권의, 어, 책 안에 너무 많은 그림의 양이 들어있고, 어, 이 책을 저는, 음, 도서관에서 빌렸는데요. 꼭 소장하고 싶은 책입니다.
이 책을 이 가격으로 살, 사면 너무 <laughs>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에 한 백 배, 천 배는 줘야 될 것 같은 너무 예쁜 그림들이 이 안에 들어있고요. 할머니가 인생을 쭉 살아오시면서 어, 이땐 이런 일이 있었고 저땐 저런 일이 있었고 그러면서 또 그리신 그림들이 있어요. 할머니가 칠십육 세에 그림을 시작하셨대요. 어, 이렇게 수를 놓으시다가 바늘 구멍에 더 이상 바늘을 끼우실 수가 없으셨대요. 관절염이 있으셔서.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셨대요. 그런데, 어, 할머니의 그림이 백악관에도 걸려있다고 하네요. 아, 제목이 참 멋지지 않나요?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요즘 삼포 세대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것들을 젊은 세대부터 포기하고 살잖아요. 오죽하면 그렇겠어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에게 꿈과, 어, 희망을 다시 한번 불어넣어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시작하시든지 칠십육 세는 아직 안 되셨죠? 혹시 칠십육 세가 넘으셨다 하더라도 늦은 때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어, 할머니의 글도 같이 여러분과 읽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어, 영상 말미에 그 홍익출판사에서 주신 할머니의 그림 비디오를 시-, 어, 올려놓을게요. 거기에 가셔서 할머니의 그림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내 나이가 되니 세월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요. 차라리 열여섯 살 때가 내 나이를 가장 실감했던 것 같아요. 화이트 부부를 떠날 무렵 나는 성숙했고 평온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난 늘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 나는 내가 늙었다는 기분이 전혀 들지 않아요. 손주 열한 명과 증손주 열일곱 명을 둔 할머니지만요. 참 많이도 두었네요. 세상이 변하고 또 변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 많이 변할 수 있을까요? 지금보다 더 발전한 세상을 여러분들은 상상할 수 있으신지요? 나의 아버지가 화덕을 좋아하셨듯이 나도 철제 난로를 좋아했고 지금은 그것들이 가스와 전기레인지로 바뀌었지요. 젊은 세대가 나이를 먹고 앞으로 백 년이 더 흐르면 후대인들의 눈에는 우리가 원시인으로 보여도 전혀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우리가 정말 발전하고 있는지 때때로 의문이 듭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세상이 달랐어요.
지금보다는 여러모로 더 느린 삶이었지만 그래도 행복하고 좋은 시, 시절이었지요. 사람들은 저마다 삶을 더 즐겼고 더 행복해했어요. 요즘엔 다들 행복할 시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질문에 맞닥뜨리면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덮어버리는 게 상책입니다. 내가 은골물을 얻으려고 성경을 읽었던 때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내 삶의 스케치를 매일 조금씩 그려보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돌아보며 그저 생각나는 대로 좋은 일, 나쁜 일 모두 썼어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요. 다 우리가 겪어내야 하는 일들입니다. 나의 삶을 돌아보니 하루 일과를 돌아본 것 같은 기분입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잘 마쳤고 내가 이룬 것에 만족합니다. 나는 행복했고 만족했으며 이보다 더 좋은 삶을 알지 못합니다. 삶이 내게 준 것들로 나는 최고의 삶을 만들었어요. 결국 삶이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거니까요. 언제나 그래왔고 또 언제나 그럴 겁니다. 오늘 이 두 명의 어메이징한 할머님들의 예쁜 그림과 예쁜 사진과 예쁜 마음씨와 예쁜 솜씨와 그리고 그 빛나는 하루를 사셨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삶에도 오늘 축복이 가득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아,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잘 캐치해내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힘내세요. 아자아자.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